원피스 퍼즐이랑 슬램덩크 퍼즐이랑 레고 가지고 왔어요.
애니메이션을 좀 좋아하세요?
애니메이션 좋아하세요?
저요? 저 애니 좋아해요.
네.
경력이 한 16년 정도 됐어요. 일단 최근에 뭐 나온 것 중에서 최애 아이도 재밌었고.
보다가 말았어요.
아, 왜요? 아니, 그게 보다 말 수가 없는 건데 그거?
왜냐면 아니, 왜냐면 저는 약간 너무 뻔했어요.
<laughs> 아, 참.
아, 그러니까 그냥 너무 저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 스토리였어요.
아, 웃긴 소리 하네.
저 하이큐를 진짜 재밌게 봤어요.
오, 저도요. 그 약간 그 벅차오르는 게 있죠. 저는 눈물이 나요. 애니를 보면.
저 울었어요. 저 하이큐 보면서. 막 사나이들의 막 열정.
어, 그렇죠. 그거거든요.
오타쿠 같은 여성분 만나보고 싶었어요.
네. 이거 천천히.
이게 평소
아, 이게 원래 바꿀라, 제가 좀 간지나는 걸로 바꿔볼라 했는데.
네. 좀 생각보다 되게 사람이 캐릭터가 입체감 있다. 약간 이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. 되게 좀 반전 매력이었어요.